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미니라고 합니다. 이름은 미니라고 해요. 견주께서 전해주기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는 포비 집에서 거의 사는 것 같은데 스노우의 머리 들이미는 거, 네, 이 영상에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모습이네요. 네, 미니랑 포비가 맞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어요. 그리고 엄마랑 몇 번의 전생이 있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미니의 영혼은 얼마나 오래된 영혼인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미니는 루리랑 또 어떤 인연이 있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미니는 포비 집, 그리고 사비의 집, 도담의 집, 이렇게 대낮에 산책 중에 어디가 제일 재밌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한국에서 친구들과 다니는데 엄마가 없는 일본 집에 아빠한테도 가끔 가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근데 첫 모습을 보고요. 이 장면은 얼마 전에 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지나갑니다. 또 여러 아이들이 같이 있는데 비슷한 모습을 제가 본 것 같았어요. 보통 이제 사후교감을 하면은 그 당사 해당하는 그 아이가 단독으로 보일 때가 굉장히 많고요. 친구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 할 때는 그렇게 이제 뒤쪽으로 간혹 보일 때가 있어요. 그렇게 흔한 장면이 아니라서요. 얼마 전에도 이와 비슷한 모습을 봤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안개 같은 장막 안에서 미니만 저에게 앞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안녕 미니, 내가 생각하는 게 맞지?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라고 하면서 웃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항상 몰려다니니? 라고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그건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모든 순간은 아닙니다. 혼자만 엄마를 보러 가는 때도 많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미니는 포비 집에서 거의 사는 것 같다고 하시는데 스노우에 지금 이렇게 머리 들이미는 거 미니랑 포비가 맞니? 라고 물었습니다.
워낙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해서 꼭 나와 미니라고 단정짓기 어려워요 라고 합니다. 나의 뒤에는 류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 고개를 돌리는 건 포비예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엄마랑 몇 번의 전생이 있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그것에 대해 세어보진 않았지만 많아요 라고 합니다. 많아? 라고 다시 물었는데요. 네, 정말 많아요 라고 합니다. 모두 다 반짝반짝 빛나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전해줄 수 있는 이야기가 있는지 물었는데요. 치료할 수 있는 힘을 숨겨야 할 때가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사실 그 힘은 유전적으로 강했습니다. 사람의 치유를 돕고 동물도 치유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에는 아주 위험한 사람으로 몰리기에 매우 조심해야 했어요. 그러나 나는 무서움이 많아서 사람들의 소리에 놀라 가만히 있지 못하고 튀어나왔습니다. 그런 나를 잡으려다 엄마도 발각이 되었어요. 무척 슬픈 일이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 내용을 들었을 때는 마녀사냥 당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 게 이미지도 중간중간 보이는 이미지도 그렇게 보였고요. 치료할 수 있는 힘을 유전적으로 그렇게 갖고 계셨었대요. 예, 유전적으로 그런 치료하는 힘이 강했었다라고 합니다. 동물도 치유할 수 있는 만큼 그런 힘이 강했었다라고 하고요. 매우 조심해야 될 시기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떤 이유에서 뭐 중간 과정까지는 자세히 보이질 않아서 잘은 모르겠는데요. 수색하는 과정에서 이 강아지가 팍 튀어나가, 겁에 질려서 튀어나가다가 함께 발각이 됐다라고 하고 있고요. 무척 슬픈 일이었다라고 합니다.
미니의 영혼은 얼마나 오래된 영혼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런 것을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지상의 나이로 치면은 400살은 되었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400살을 연속으로 살았다는 것은 아닐 거예요. 네, 아이들 생명을 뭐 한 15년, 최장수, 장수견으로 치면 10년, 15년인데 꽤 많은 생을 살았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400살 정도는 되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400살 정도 살으면 오래된 영혼일까요? 아니면 어린 영혼일까요? 오래된 영혼은 아닐 것이에요. 아직은 어린 영혼일 것이에요. 뭐 기준은 어떻게 어디에 놓고 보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냥 제가 아는 기준, 저의 기준에 보면 400살을 만약에 지구에서 살았다면은 그렇게 오래된 영혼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구의 나이가 몇 살인데요. 아이들의 생명은 지구의 생명 탄생과 동시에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요. 그렇게 오래된 영혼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니는 루리랑 어떤 인연이 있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영혼 대 영혼으로 같이 바라보는 것일 뿐 서로의 인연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라고 합니다. 그러나 연결점이 있습니다. 바로 엄마가 같다는 것일 거예요 라고 합니다. 루리와 미니와의 어떤 인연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그 인연을 중간에 있는 게 엄마예요. 엄마로 인해서 인연이 있는 것이지 함께 있는 것이지 둘 다의 어떤 이렇게 인연이 있는 것은 크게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중요하지 않다라고 대답을 드릴 수도 있겠네요. 미니는 포비집 또는 사비집 그리고 도담이집 이렇게 대낮에도 산책 중에 어디가 제일 재밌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전부 찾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유혹은 있을 때가 있어요 라고 합니다. 간식이란 단어는 참 아름다운 단어, 참 아름다운 이름이에요. 우린 간식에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어서 그 단어는 언제나 즐거움을 줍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간식을 <laughs> 많이 주는 집을 제일 재밌어 하겠죠? 간식을 가지고 부르는 집을요. 다 찾아가는 건 또 아니다라고 하네요.
한국에서 친구들과 다니는데 엄마가 없는 일본 집에 아빠한테도 가끔 가는지 네, 물어봤습니다. 한 곳에만 오래 있지 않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다녀볼 곳이 많거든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네, 아빠에게도 다녀간다라는 뜻이 될 것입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미니가 안 보이고 안 들려서 1년 동안 너무 힘들었지만 지금은 씩씩하게 버텨줘서 너무 고마웠고 이번에 다시 돌아오게 되면 건강하게 돌아와 달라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랑 룰이랑 그리고 류랑 많은 체험하면서 재밌게 다시 함께 하자고 엄마가 많이 사랑한다고 네, 잘 전했습니다. 엄마가 사랑으로 가득한 기쁨에 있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오래전에 엄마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어요. 그것을 다시 찾은 것 같아서 너무 기뻐요 라고 합니다. 우린 또 다시 함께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함께 할 거예요. 엄마의 사랑이 지금까지 전해질 수 있어서 정말 기뻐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미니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지금 엄마가 계속해서 사랑 안에 머물고 이렇게 나아가는 것에 굉장히 기쁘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엄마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네, 그것을 다시 찾은 것 같아서 너무 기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